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2교시 한번 시작할까요? 2교시는 여러분 6시 30분 정도 될 겁니다. 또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과 1교시, 2교시, 3교시 한번 열심히 달려갈게요. 시간 되시면 꼭 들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십시오. 예전에 어릴 적이죠. 어릴 적에 이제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그 만나야 할 사람 유형 10가지를 대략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여러분들도 뭐 어느 정도 공감되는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야, 아버지께서 알려주셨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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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만나야 할 사람이다. 도대체 어떤 내용일까 궁금하죠. 첫 번째는 자신의 잘못을 여러분들 24시간 만에, 24시간 안에 이 사과하는 사람을 만나라는 겁니다. 결국은 뭐냐, 자기 잘못을 막 회피하고 그런 사람 만나지 말고 그래도 재빠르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사람은 만나도 괜찮다. 뭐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나치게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은 피해라. <laughs> 지나치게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피하랍니다. 왜 피하라고 했을까? 사랑을 갈구하면 안 되나? 하여튼 이런 사람은 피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평판이 좋은 사람을 만나랍니다. 평판이 좋은 사람. 이거 아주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의 평판을 들어보려면은 한 서너 명 정도 주위에 들어보면 대충 나오죠. 아주 평판이 개떡 같으면은 <laughs> 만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평판이 좋은 사람을 꼭 만났으면 좋겠고, 네 번째, 다정하게 말하는 사람을 만나랍니다. 다정하게. 저도 그래요. 다정한 사람이 좋아. 다정다감한 사람. 그런 사람은 항상 만나서 옆에다 딱 두고 있으면은 상당히 마음이 편하죠. 평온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뭐냐, 돈으로 문제 있는 사람은 피하라. 돈. 이 돈과 관련돼 있어서 아주 문제가 심각한 사람은 절대 어울리지도 말고 피하라는 거예요. 좀 어느 정도 공감되나요? 항상 보면 돈 문제 때문에 싸워. 보면은 이런 사람은 피해라. 그리고 여섯 번째는 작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랍니다. 목표도 없어, 어떤 사람은. 삶의 목표. 최소한 목표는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큰 목표보다도 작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라고 했고, 그리고 경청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라요. 경청. 맨날 보면 자기 이야기만 하고 듣지도 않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살다 보니까. 이런 사람은 피해라는 거죠. 잘 될 수 있으면은. 그리고 경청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라는 거야.
그리고 여덟 번째, 괜찮냐고 물어보는 사람을 만나라. 괜찮냐고. 뭔가 좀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겠죠. 그런 자세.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보면은. 그리고 아홉 번째는 무조건적으로 잘해주는 사람은 피해라. 이게 상당히 위험한 거야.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잘해주는 사람. 아주 중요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잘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은 피하라는 겁니다. 하여튼 우울을 전염시키는 사람 피해라. 우울. 하나 보면 이 우울증 상당히 조심해야 하는데, 이 우울한 사람을 만나면 나까지 우울해져. 안 그렇습니까? 그렇더라고. 아, 참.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왕이면은 밝고 명랑하고 쾌활한 사람, 이런 사람이 상당히 좋아. 응? 절대로 여러분들 우울한 사람들 <laughs> 옆에다 두고 있지 마세요. 응? 아, 그렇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 아버지가 이야기해 준 이런 사항들을 잘 여러분들 체크해 가지고 항상 실천을 하면은 좋은 사람들이 옆에 주위에 많아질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의 삶도 상당히 밝아지고 맑아지고 좋아질 거라 봅니다. 이야기 좀 길었나? 하여튼 그렇다는 거예요. 현재 보니까 또 구글세 관련된 이야기가 있는데, 구글세. 지금 구글 등 그 다국적 기업들이 이제 실제 이제 매출을 올리는 국가에 그 세금을 내도록 하는 일종의 디지털세라는 게 있어요. 디지털세. 이건 작년에도 많이 이야기한 것 같아요. 이 디지털세가 일명 구글세라고 하는데, 이 도입이 한 1년 정도 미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원국들 그 사이에서 그 합의를 전제로 해가지고 오는 2024년에 도입 목표라네요. 도입 목표. 2024년부터는 알짤없다. 그런 건가요? 12일 그 기재부, 기획재정부에 따르니까 디지털세 도입을 추진하는 주요 20개국과 경제협력개발기구 그 포괄적 이행체계는 전날 이같이 담긴 내용을 인전 필라 원 그 진행상황 보고서를 공개를 해요. 공개를 하고 그 보고서에 따르니까 우선 그 포괄적 이행체계, 그 IF라고 하는데, 그 IF 회원국들은 필라 1 시행 시기를 기존 합의한 2023년에서 2024년으로 1년 미루기로 합니다. 그래서 회원국들은 올해 상반기에 필라 1 모델 규정을 이제 마련을 해요. 마련해가지고 관련 입법을 추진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쟁점에 대한 이견이 좁혀지지 않아 가지고 결국 일정이 이제 미뤄집니다. 미뤄졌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단 회원국들은 일단 그 모델 규정 초안을 마련한 뒤에 이제 추가 의견 수렴을 거쳐서 오는 10월까지 최종안을 도출하기로 해요. 이후 내년 상반기에 합의 이행을 위해서 다자 협약을 체결을 합니다. 체결하고 2024년부터는 일단 시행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필라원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서비스를 공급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해외 소재국에 이제 세금을 내도록 하는 제도인데, 연간 기준 연결 그 매출액이 200억 유로, 이익률이 10% 이상인 대기업이 대상이에요. 글로벌 이익 중 통상 이익률이 10%를 넘는 초과 이익의 25%에 대한 그 세금을 각 시장 소재국에 납부를 해야 돼. 그 제조업 등에서는 글로벌 다국적 기업 100여 개가 이제 과세 대상이 될 것 같은데, 국내에서는 삼성과 하이닉스가 이제 포함될 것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채굴업과 규제된 금융업 등 일부 업종은 디지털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네요. 그 매출액이 200억 유로를 넘지만은 이익률이 10% 미만인 다국적 기업도 경우에 따라서 과세 대상에 이제 포함될 수 있다는 거죠. 그 필러원 모델 규정 초안에 따르니까 그 회원국들은 해당 기업의 일부 공시 부분이 매출액과 이익률 기준을 충족할 경우에는 이 부분을 따로 이제 필러원 적용 대상에 포함하는 그런 방안을 살피고 있고, 단 이 경우에 직전 4개년 중 2개년 이상 최근 5개년 평균 세전 이익률이 10%를 초과해야 한다는 요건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매출이 늘면서 이제 새롭게 이제 과세 대상에 포함되는 그런 기업의 경우에 과세 부담이 급격히 늘어나지 않도록 이익률 요건을 추가 적용하겠죠. 채굴업과 규제 대상 금융업은 필러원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는데, 원유를 가공한 그런 LNG나 뭐 LPG 등 그 채굴 가공품의 매출액도 과세 대상에서 빠진다고 하네요. 기업들이 세금을 납부하는 최종 시장의 소재지국은 제품 유형별 매출 귀속 그 기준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완제품은 최종 소비자에 대한 배송지를 시장 그 소재지국으로 보고, 부품의 경우에 해당 부품이 포함된 그 완제품의 최종 배송지를 시장의 소재지국으로 간주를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A 기업이 반도체를 우리나라에서 수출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이 반도체를 휴대폰을 만들어 미국으로 수출하면은 A 기업은 결국 미국의 납세 의무가 이제 생기는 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다만 규정된 지표를 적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과세 대상 그룹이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한 그 대안적인 신뢰 가능한 지표를 적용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또 이마저도 불가능한 경우에는 간접 지표인 우리 GDP죠. 국내 총생산하고 최종 소비 지출 등 그 배중 기준을 적용해서 매출 귀속 기준을 판단한다고 하네요.
뭐 우리가 이제 뭐 구글세나 이거는 디지털세를 뭐 세부적으로 알 필요는 없겠지만은 대충 이렇게 흘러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세금 아주 제대로 내겠네요, 보니까. 앞으로 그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는 한번 좀 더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런 지금 상황이 흘러간다는 것을 참고하시길 바라는 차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2교시는 여기까지 할게요.